마드리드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한 해도 서서히 저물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희 마드리드 한인 사회를 위하여 많은 봉사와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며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가내에 행운이 가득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홍조 주 스페인 대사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도 어느덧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금년 한 해에도 한 스페인 양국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발전하였습니다. 양국 간 교역은 사상 최초로 오십억 유로를 넘어섰고 한국 방문객 수도 오십만 명에 이르며 또한 양국 간에는 현재 주 십이 회의 직항이 운항되고 있습니다. 또한 금년 초에는 바르셀로나에 우리 총영사관이 개설이 되었고, 어, 이러한 모든, 어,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지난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간, 어, 펠리페 육 세 스페인 국왕의, 어, 국빈 방한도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한인사회도 많은 발전과 많은 활동을 하였습니다. 금년엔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여 대사관과 한인회가 큰 기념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한인회에서 문화교류 행사, 체육대회, 그리고, 어, 돈키호테배 태권도 대회, 대사배 태권도 대회 같은 행사를, 어, 성공적으로 개최하였고, 저희 코인에서도, 어, 한국 음식 페스티벌 그리고, 어, 국제문화 행사를 아주 성공적으로 개최를 하였습니다. 이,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 어, 한인 사회에서 보여준 여러분들 모두의 협력과 성원에, 어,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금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새해 이천이십 년에 여러분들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스페인 한인 여러분, 또 마드리 한인 여러분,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이 십육 일뿐이 남지 않았습니다. 돌아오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운을 기원합니다. 모든 분의 건승을 기원하면서 감사드립니다.
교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OTRA 마드리드 무역관장 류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구 년이 지나고 좀 더 우리에게 희망찬 미래를 안겨줄 것으로 생각하는 이천이십 년이 바로 문 앞에 다가왔습니다. 특히 내년은 한 스페인 수교 칠십 주년을 맞이하여 우리 교포사회가 더욱 번창하고 우리 교민 모두 모두 가정에 화목이 가득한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에, 코트라도 우리 교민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좀 더 노력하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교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마드리드 사랑의 교회 담임하는 김학우 목사입니다. 어, 이렇게 늘상 거리에서 또 강회에서 또 한인의 모임을 통해서 어, 자주 뵙고 또 이렇게 송년회 자리에서 다시 이렇게 뵙고 인사를 나누게 된 것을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금년도 어느덧 어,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송년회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인사회 어, 우리 회장님을 중심으로 참 그동안 많이 수고하셨고 또 지금까지도 우리 한인들 모임들이 많이 좋았지만은 앞으로도 우리 한인회를 중심으로 이렇게 더욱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고, 모쪼록 어, 다가오는 새해에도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여러분들의 자녀, 여러분들이 그 하시고 계시는 모든 사업들이 번창하고 또 간에 무사하고 건강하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렇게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드리드 한인 장로교회 이만희 목사입니다. 어, 금년 한 해 동안 또 열심히 또 누구보다 더 치열하게 그렇게 살아오신 우리 마드리드의 한인 여러분 모두에게 사랑과 격려와 축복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는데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더 복되게 그리고 행복하게 기쁘게 잘 맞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시아나항공 신승철 지점장입니다. 아, 우선 그 마드리드 교민회의 그 송년의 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작년에는 이제 참석을 했는데요. 올해는 좀 부득이한 일이 있어서 참석을 하지 못해서 진심으로 깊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그래도 마드리드 교민분들 그동안 많이 연락도 주시고 뭐 문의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어, 기회가 된다면 바르셀로나 노선 아시아나 항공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에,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에도 마드리드 교민 모든 분들이 전부 다 건강하시고 모든 일들 다 원활히 잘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그 송년의 밤 축하드리면서요. 저희 아시아나항공도 함께 항상 마드리드 교민회하고 항상 함께 하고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페인 지상사 회장직을 맡고 있는 이상찬입니다. 이천십구 년 올 한 해 경기가 안 좋았지만 많은 성과가 있으신 한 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교민들 각 가정마다 행복과 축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Feliz Navidad, Feliz el Año Nuevo. 감사합니다. Gracias.
안녕하십니까, 마드리드 한인 여러분. 연말연시 잘 보내고 계시죠? 이천십구 년이 다 저물어 가고 있네요. 다사다난했던 무거운 짐 내려놓으시고 올해 이루지 못한 목표 다짐해 보면서 어, 새해에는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큰 희망이 있기를 바라고 새해에는 건강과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마드리드 한글학교 교장 오인숙입니다. 국내외적으로 많은 일이 있었던 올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미 넘겨진 열한 장의 달력보다 마지막 남은 한 장의 달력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이즈음입니다. 우리 한글학교를 성원해 주시는 모든 한인분들과 함께한 올해도 참으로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이 세상 무엇보다 소중한 우리 이세들의 한국어 교육에 늘 깊은 관심 부탁드리며 연초에 계획하신 일들을 잘 마무리하시는 따뜻하고 사랑 넘치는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축복받은 일인 것 같습니다. 다가올 이천이십 년 새해에도 사시고자 하는 모든 일에 행운이 깃드시기를 바라며 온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계 한민족 여성 네트워크 스페인 지역본부 이인자입니다. 코인스페인은 지난달 십일월 이십팔일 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이천일 년 대한민국 여성가족부의 탄생과 함께 시작한 코윈은 현재 이십삼 개국 이십오 개 지역 담당관을 위촉하여 각국에서 지역 간의 네트워크의 체계를 구축하여 활동하고 있으며, 지역의 여성 인적자원 발굴 및 한민족 여성의 국제적 지위 향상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스페인의 회원은 오십삼 명이며 회원들 각자의 재능 기부를 통해 나날이 발전하는 코인스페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연중 행사 중 가장 큰 행사는 마드리드 한인회와 공조하여 한서문화 교류 행사를 개최하고 있으며 전 스페인 한인들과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차세대 장학금과 지원금 및 이웃사랑 나눔 성금 모금 음식 바자회를 개최하여 장학금과 후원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반기에는 한국과 한국 문화를 알리는 사업을 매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사랑에 힘입어 코인스페인은 더욱더 굳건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마드리드 한인 송년의 밤을 통하여 한인 여러분께 코인스페인을 대표하여 인사드릴 수 있어 영광이며 새해에도 여러분들의 가정에 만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해에는 한인 여러분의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교민 여러분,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조민숙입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들 사시고 또 지금까지 또 달려오다 보니 또 꼬리만 남았나요. 이천십구 년이. 먼저 우리 애기 아빠 장례식에도 모두 참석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일이 참석 못했어요. 근데 건강하시고 올 한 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다가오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고 탄탄대로만 걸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사카야 한입니다.
이자카야 한입니다. 마드리드 한인회 송년의 밤 축하드립니다. 다가올 이천이십 년 좋은 일 많이 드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루식당 대표 김기태입니다. 어, 지금까지 마루식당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큰 사랑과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이제 좋은 시간들 많이 보내시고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 이제 많은 건강과 복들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본죽 마드리드 지점장 서성경입니다. 한식 넘버원 프랜차이즈 본죽앤 도시락앤 카페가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고야역에서 이 분 거리에 위치한 까예 고야 구십칠 번지에 오픈했습니다. 오셔서 맛있는 건강, 어머니의 사랑을 느끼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페인 어게인 대표 대니안입니다. 고국을 떠나 먼 이곳 스페인에서 각자의 역할을 위해 최선을 다하신 우리 한인 여러분, 올 한 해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드리드 한인의 송년의 밤을 위해 아무런 대가도 없이 기꺼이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감사의 마음을 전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인사 영상 촬영을 기획하였습니다. 지난 몇 주간 강영구 마드리드 한인회 회장님과 함께 많은 한인들을 만나보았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좋은 인사 말씀 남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더욱더 좋은 일 가득하시고 스페인 어게인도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